여러분, 혹시 새해 절대 꾸면 안 되는 꿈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네, 혹시 이런 꿈을 꾸셨다면 꼭 알려드리는 대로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올 한 해 여러분에게 생길 수 있는 큰 불행이 사라지게 되니 오늘의 이야기 꼭 들어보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꿈은 미래에 대한 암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물론 그중 정초 새해에 꾸는 꿈은 한 해의 길흉을 나타내는 것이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여 과거 정초에는 항상 좋은 꿈을 꾸어야 한다라고 말을 하였지만 실제로 꿈을 내 마음대로 꿀 수는 없는 것이겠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정초에 꾸는 꿈은 다 좋은 꿈이다 라는 말씀도 하셨던 거예요. 네, 한 해를 희망차게 보내도록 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죠. 하지만 그중 절대 꾸면 안 된다고 말을 하는 흉몽이라는 것도 있으니 이것은 꼭 알아두시고, 혹 이런 꿈을 정초에 꾸셨다면 무조건 후미에 알려드리는 꿈팔이를 하시도록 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은 한 해 불행이 없이 잘 보내게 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모르는 사람이 꿈에 나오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꿈에 나오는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네, 아는 사람이 나오는 경우이고 또 모르는 사람이 나오는 경우이겠죠. 물론 그중 그 사람이 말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말을 하지 않고 묵묵히 바라만 본다든가 또 뭔가를 말하기는 하는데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꿈에 나온다는 것은 일단은 다 좋은 꿈입니다. 여러분에게 조상님들이 좋은 길을 제시해 주는 것이고 또 좋은 일이 생길 것임을 암시해 주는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단 하나 모르는 사람이 꿈에 나와서 무슨 말을 하기는 하는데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없는 경우는 정말 조심을 해야 하는 거예요. 네, 이런 꿈은 이제 큰 불행이 닥칠 것이니 조심하고 경계하라는 암시라는 것이죠. 하여 이런 꿈을 꾸셨다면 무조건 꿈팔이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 영상 말미에 흉몽에 대한 꿈팔이법 알려드릴 테니 꼭 그거 참고하시도록 하세요. 두 번째로 꿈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모르겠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꿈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꿈의 내용이 선명하게 기억이 되는 경우와 꿈의 내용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가 그것인데, 전자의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좋은 꿈입니다. 네, 몇 가지 내용, 즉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좋은 꿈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후자의 경우라면 거의 대부분 조심을 해야 하고 이런 꿈은 거의 대부분 흉몽입니다. 하여 과거 어른들은 이런 꿈을 표현할 때 꿈자리가 사납다, 꿈자리가 뒤숭숭하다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셨던 거예요. 특히 이런 꿈은 정초에는 절대로 꾸어서는 안 되는 꿈인데 혹시 이런 꿈을 꾸셨다면 꼭 오늘 알려드리는 대로 꿈팔이를 하시도록 하세요. 네, 그래야 여러분에게 흉한 일이 생겨나지 않으며 항상 정상적인 여러분의 생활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 꼭 명심하십시오. 세 번째로 꿈에 피를 본 경우입니다. 여러분, 꿈에서 나오는 모든 형상 중에 가장 좋지 않은 것이 바로 꿈에서 피를 본 경우이고, 이거보다 더 흉한 것이 이 피를 직접 만졌거나 이 피가 끈적끈적하다는 느낌을 느꼈을 경우입니다. 네, 대체로 꿈에 피를 보아 좋을 것이 없는데 그 느낌까지 가지셨다면 무조건 벗어나지 못할 큰 어려움에서 고통을 겪게 된다는 것을 암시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피를 여러분이 흘리신 경우라면 큰 사고나 큰 불행을 여러분 스스로가 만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피가 타인의 몸에서 나는 경우라면 타인으로 인해 여러분이 큰 피해를 입게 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네, 전자의 경우라면 스스로를 조심하고 경계해야 할 것이나 후자의 경우라면 항상 사람을 조심하는 것이 제일이겠죠. 물론 이런 꿈도 꼭 꿈팔이를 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 후미를 꼭 보시도록 하세요. 네 번째로 꿈의 분위기가 잿빛이었던 경우입니다. 여러분, 이런 꿈을 정초에 꾸셨다면 한 해가 우울하고 암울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네, 꿈에서 나오는 색상이나 분위기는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삶의 형태를 암시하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꿈은 환하고 밝은 느낌을 느낄 때 좋은 꿈이라고 하며, 공포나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를 악몽, 즉 흉몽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앞서와 같이 꿈의 분위기가 우울하거나 슬펐다면 이건 역시 무조건 꿈팔이를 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가족분들의 건강에 대한 암시를 나타내는 것이니까요. 다섯 번째로 칼이나 흉기에 관한 꿈입니다. 여러분, 꿈에 칼이나 흉기가 나왔다면 무조건 병이나 건강, 또 사고로 인하여 몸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분들이 말이죠. 특히 정초에 이런 꿈을 꾸셨다면 이는 작은 불행이 아닌 큰 불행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이 한 해 내내 이어질지도 모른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네, 이건 역시 무조건 꿈팔이를 해야 하는 것이라는 거죠. 여섯 번째로 신발이나 모자에 관한 꿈입니다. 여러분, 신발이나 모자에 관한 꿈은 나의 운이 살아나게 되느냐 죽게 되느냐를 암시하는 꿈이라는 거예요. 네, 신발을 신거나 모자를 쓰거나 하는 꿈은 나의 운이 크게 살아나게 된다, 또 큰 명예를 얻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신발을 벗거나 모자를 벗거나 하는 경우는 나의 운이 다하여 나의 모든 것을 잃게 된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누군가 모자나 신발을 벗어 여러분에게 주는 경우는 나의 운이 크게 살아나게 될 것을 암시하는 것이고, 내 모자나 내 신발을 타인에게 주는 것은 이와 반대로 내 운이 다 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네, 이건 역시 신발이나 모자를 벗는 꿈은 무조건 꿈팔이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일곱 번째로 집이 부서지거나 건물이 무너지는 꿈입니다. 여러분, 집이나 건물은 돈복, 즉 재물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여 꿈에 집을 짓거나 건물을 세운다면 나에게 돈복이 들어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집이 무너지거나 건물이 무너지게 된다면 이는 재물적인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라는 거죠. 네, 이런 것을 보시던 여러분이 있는 집이 무너지든 다 똑같은 거예요. 네, 꿈에서는 뭐든 부서지고 무너지는 것을 보아서 좋은 것이 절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간혹 꿈에서 불에 타는 집을 보면 불꿈을 꿨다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이런 꿈도 불에 타는 그 집이 활활 잘 타는 꿈이라면 좋은 꿈, 혹 그 불에 타는 집이 무너지게 된다면 오히려 이 꿈은 나쁜 꿈이 되는 거예요. 여덟 번째로 앞서의 꿈들을 꾸셨다면 무조건 이것은 해야 합니다. 이것이 꿈팔이법입니다. 여러분, 언제이든 앞서와 같은 꿈을 꾸셨다면 무조건 꿈팔이를 해야 하는 거예요. 특히 이것이 정초라면 무조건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먼저 꿈팔이의 기본은 그 꿈에 관해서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좋은 꿈이든 나쁜 꿈이든 며칠간은 말하지 마시고, 그리고 좋은 꿈은 계속 말을 하지 마시고, 나쁜 꿈은 3일 정도 지난 후 누구에게라도 꼭 말을 하시도록 하세요. 다음으로 나쁜 꿈을 꾸고 나면 무조건 좋은 일 하나 이상은 하시는 것입니다. 네, 억지로라도 남을 기분 좋도록 만들어주는 일을 하셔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조건 집에 있는 물건 중 하나는 꼭 버리시도록 하세요. 네, 평소에 버려야겠다 생각되셨던 것들 중 하나를 버리시면 좋겠죠. 다음으로 그런 꿈을 꾸고 나면 항상 오전 내내는 웃으세요. 그리고 3일 정도는 가능한 많이 웃으십시오. 그리고 절대 타인에게 모진말이나 험한 말 하는 일 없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 무조건 세 끼는 꼬박 드십시오. 특히 밥은 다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모든 운은 식복이 관장한다고 하였습니다. 식복이 좋도록 해야 모든 악몽에 대한 꿈팔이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정초의 꿈팔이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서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에 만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